눈이 내리고 또 강추위가 찾아와서 밖에 나가기가 힘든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강 목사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줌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히 우리 Great Falls 캠퍼스 한인회중이 같이 참여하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아휴, 빨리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강호 목사님과 여러분께 감사 인사와 함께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이월, 일월 십일일부터 우리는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하는 큰 제목 밑에서 우리가 잘 알고 많은 사람들이 암송하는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말씀드렸는데, 지난주일에는 이십삼 편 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참된 쉼과 목마름이 없는 삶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께 처방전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기억하시지요? 무슨 처방인지 기억하시지요? 예, 시편 이십삼 편을 하루에 다섯 번 천천히 묵상하면서 읽으시라고 하는 처방이었습니다. 언제 언제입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한약으로 말하면 한 첩, <laughs> 그 다음에 아침 식사 후에 한 첩, 점심 식사 후에 한 첩, 저녁 잡수시고 한 첩, 그 다음에 주무시기 전에 다시 한번 시편 이십삼 편이라는 약을 잡수시라, 그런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한 주간 동안 지내보시니까 어떠십니까? 저도 한다고 했는데 이제 잠깐 잊어버려가지고 늦게 몰아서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원래 처방은 우리가 약 먹듯이 시간을 지켜서 꼬박꼬박 지켜야 됩니다. 아, 오늘 못했으니까 다섯 번 몰아서 하자. 그건 안 돼요. 효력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시간을 잘 지켜서 이 약을 잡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동안 좀 효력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원래 이제 일주일 처방을 드렸는데 가능하면 계속해서 이 처방을 좀 잡수시기를 여러분께, 예, 요즘 흔히 하는 강추라고 하죠. 강력히 추천해 드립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삼 절, 삼 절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나에게 다시 새 힘을 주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 우리에게 익숙한 개역 개정판 성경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역시 다윗 자신의 그 목자로서의 경험, 그 경험 속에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회복의 은총을 기억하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는 새 힘을 주시고라고 하는 표준 새번역의 이 번역보다는 우리가 익숙한 개역 개정판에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라고 하는 번역이 훨씬 마음에 끌립니다. 널리 읽혀지는 영어 성경 두 권도 제가 점검해 보니까 He restores my soul. 주님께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신다. 그렇게 옮겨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킨다고 하는 그 의미를 조금 더 넓게 확장해서 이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펫 같은 분은 이 부분을 He revives life in me. 내 안에 있는 생명을 다시 살리신다. 이렇게 옮겨 놓았습니다. 또 다른 성서학자는 He restores myself. 주께서는 나 자신, 셀프를 회복시키신다. 이렇게 옮겨놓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런 말씀의 뜻은 목자 되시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생명의 회복, 그 역사를 노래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고백은 역시 목자로서 걸어왔던 자신의 경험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양을 키워본 목자의 경험에 의하면 양은 스스로 길을 찾는 능력이 개나 고양이에 비해서 훨씬 뒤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양들이 잘못해서 넘어져서 <clears throat> 발이 두 공중에 들리게 되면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특별히 양털이 길게 자랐을 때든지 혹은 살찐 양의 경우는 더 위험한데, 그 이유는 양이 누운 채로 광야의 그 뜨거운 태양빛 속에 노출되다가 보면 하루만 해도 목숨을 잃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자의 중요한 책임 가운데 하나는 양들 가운데 다니면서 혹시 넘어져 가지고 두 다리가 허공에 들린 양이 없는가, 그것을 점검하는 것이 목자의 중요한 책임입니다. 그래서 넘어진 양들이 있으면 빨리 찾아가서 일으켜 세우면서 안정시키고 자기 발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이것이 목자의 중요한 책임 가운데 하나였다고 합니다. 목자가 양의 생명을 소생시킨다 라고 하는 그 의미를 이 사실 속에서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넘어져서 제 힘으로 일어나지 못하는 양들을 일으켜 세우고 생명을 회복시켜 주시는 목자의 역사는 오늘 이십일 세기 찬란한 과학기술 문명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도 절실히 요청되는 역사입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 주님께서 생명을 회복시켜 주신다 할 때 그 중요한 의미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진정한 사람됨, 참된 사람됨의 회복을 이룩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는 사람이면 다 사람이지 뭐 참된 사람이 따로 있는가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거짓된 자아를 붙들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아서 <clears throat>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 관계가 깨어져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하나님이 잊어버리게 되면 인간은 바로 진정한 자기 모습을 잃어버린 채 거짓된 자아를 붙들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고 하나님을 믿는 것은 무언가 덧붙이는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은 성경의 관점에서 본다고 하면 분명히 오해이며 착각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인간의 현실을 죄인이란 말로 표현합니다. 여러분, 그 죄라고 하는 말의 본래적인 의미를 찾아보면 그것은 화살을 쏘는데 화살이 과녁을 빗나갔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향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이것을 잃어버리고 빗나간 존재가 되었다. 이것이 바로 죄의 진정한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심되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방향을 찾지 못하고 또 자기 스스로 스스로를 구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인생의 길은 결국 방황이고 그 마지막은 멸망인 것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읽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왜 오셨습니까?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 가운데서 행하시는 역사는 무엇입니까? 참 생명, 진실된 자아의 회복입니다. 넘어진 양처럼 길을 잃어버리고 넘어지고 깨어져서 방황하는 우리 인생들을 찾아오셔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회복의 역사입니다. 길을 잃고 넘어진 양인 줄도 모른 채 제 힘으로 살아보려고 애쓰는 인생들을 찾아오셔서 그 크신 능력의 팔로 일으켜 세워주시고 새롭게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의 역사입니다. 부족한 저들을 잊지 않고 찾아오셔서 살펴주시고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삼아주시는 이 회복의 역사를 위해서 주님은 오셨습니다. 이렇게 목자를 통해서 참된 자, 참된 생명을 찾은 사람을 성경에서는 거듭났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참 생명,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회복되어지는 진정한 자아의 회복을 위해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또한 회복이라는 문제를 생각할 때 우리 마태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사역을 세 가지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영어로는 preaching ministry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당에서 가르치셨다. teaching ministry, 가르침의 사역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은 각색 병자를 고치셨다. healing ministry입니다. 부활하셔서 오늘도 살아계신 주님께서는 오늘도 이 귀한 사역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특별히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오늘도 이 역사를 이어가고 계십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서 이 역사를 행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치유의 역사, healing ministry는 목자께서 우리를 인생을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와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치유라고 하는 것은 꼭 기적적으로 기도를 통한 치유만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허락해 주신 머리를 활용해서 발전시켜온 의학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질병과 아픔 속에서 회복시켜 주시는 채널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우리 가운데 기도를 통해서 역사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집이 가난해서 이제 폐결핵으로 고생할 때 이제 치료받을 길은 없고 수술받을 길은 없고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좀 고쳐주시길 바라고 하나님과 담판도 하려고 산기도도 가보고 기도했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것은 수술을 받고 병원에 입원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과정을 거치면서 건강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은 저에게 놀라운 영적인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했던 그 시간은 저의 영적인 여정에서 황금기였다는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세브란스 병원의 외과 과장과 병원장을 역임하시던 그 민광식 박사님이라는 분이 제가 한국에 섬겼던 그 동대문교회를 나오셨는데 그분이 한 번은 그 여선교회 모임인가요? 그 모임에서 말씀하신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한국에서 이 개복 수술을 제일 많이 한 분이라 이렇게 알려져 있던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일생을 외과 의사로 살면서 자기가 깨달은 것이 있다는 거예요. 첫째는 뭐냐면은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왜냐면은 의사들이 수술하면서 이 환자는 꼭 살 것이라고 생각했는데도 생명을 잃어버린 경우가 있고, 이 환자는 희망이 없다. 그렇게 생각했는데도 그 환자도 살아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이 경험을 하면서 아, 생명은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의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이 고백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이 당신이 깨달은 건 뭐냐면은 외과 의사로서 열고 잘라내고 다시 봉합하고 그런 거는 할 수 있는데 그 상처가 아물고 회복되어지는 역사는 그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역사라는 거예요. 그 의사가 그 영역에서는 별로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죠. 기다린 거 외에는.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는 이 치유 역사가 얼마나 놀라운가 라는 말씀을 하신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자 되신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회복의 역사는 우리 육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의 건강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음과 영혼의 치유까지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위 말하는 전인적인 치유라, holistic healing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요즘에 와서는 그 자라가면서 부모라든지 혹은 인간관계에서 받은 상처, 아픔 이런 것들이 회복되지 못하면서 그 사람의 성격 형성이라든지 삶의 패턴에 영향을 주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내면 세계의 치유, 내적 치유란 말을 많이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어, 하나님의 은혜를 놀라운 은혜를 체험한 것 같은데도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경우를 보면 많은 경우는 그 내적인 상처와 아픔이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는 이 상처들을 보게 하시고 그리고 진정한 치유와 자유를 회복시켜 주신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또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는 죽음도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치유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안 죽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결국은 시간이 오면 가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먼저 가느냐 조금 나중 가느냐의 문제죠. 물론 죽음이 가져오는 가족과 친지들의 아픔과 충격과 괴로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 더 성경적인 관점에서 바라본다고 하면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모든 아픔과 고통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죽음 후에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영원한 생명의 세계에 들어간다고 하면 죽음도 역설적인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선물, 하나님 우리를 온전히 치유하시는 은혜의 역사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이 죽음의 강을 건널 때 우리는 혼자 가는 것이 아닙니다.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이것도 주님이 주시는 회복의 역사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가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룩하시는 역사는 각 개인이라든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은혜이기도 하지만 또한 이 회복의 역사는 가정과 교회, 세상 속으로 확대되어 갈 수 있습니다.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는 가정의 회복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참된 사랑과 나눔이 있는 그런 가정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을 도와주십니다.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역시 회복의 은총이 필요합니다. 교회는 진정한 주님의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교회의 갱신과 부흥의 여정 속에서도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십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혼돈과 아픔과 분열이 있는 이 세상 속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진정한 평화가 회복되는 이 역사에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십니다. 주님이 이 땅의 갈등과 분열의 역사를 넘어서는 화해와 일치의 역사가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가시는 목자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회복의 은혜가 필요 없는 것은 아무래도 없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 삼 절의 후반절은 목자가 양들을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표준새번역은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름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같습니다. 이름은 그 존재 자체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 이름을 받았다, 이름이 바뀌었다고 하는 말은 단순히 호적 이름이 바뀐 그 정도가 아니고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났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는 양들을 향한 그 놀라운 사랑 때문에, 우리를 향한 주님의 긍휼과 자비 때문에 우리를 바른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떠오른 사람이 다윗입니다. 물론 그가 목자로서 살아고 이 편, 시편 이십삼 편의 저자이니까 말할 것도 없죠. 특별히 다윗의 생애 속에서 제 마음속에 기억에 된 것은 그가 저지른 엄청난 범죄입니다. 이스라엘의 군사들이 나아가서 싸우고 있을 때 다윗은 쉬다가 밧세바를 바라보면서 유혹에 빠져서 그와 관계를 맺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밧세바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면서 이 간음의 죄를 은폐하기 위하여 그 남편 되는 우리아 장군을 특별 휴가를 줘서 불러오게 합니다. 근데 충직스러운 우리아는 아내와 함께 잘 생각을 안 하고 밖에서 고생하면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다윗은 자기의 은폐하려던 계획이 성공하지 못할 것을 알고 요압 장군에게 메시지를 보내서 결국은 우리아를 전쟁터의 최전선에 내보내서 죽게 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엄청난 죄를 다윗이 지었습니다. <clears throat> 살인 교사, 간음, 간음 은폐, 이런 다윗답지 않은 이 엄청난 범죄를 지은 것입니다. 그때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행하셨습니까? 주님께서는 모른 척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언자 나단을 보내서 엄하게 꾸짖으셨습니다. 그리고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다윗을 바른 길로 돌아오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물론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는 다윗의 인생에서 수많은 고비고비마다 깨우치시고 바른 길, 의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이 같은 목자의 사랑은 다윗이 넘어졌을 때도 목자가 베풀어 주신 그 엄청난 은혜를 잊어버리고 엄청난 죄를 지었을 때도 양을 향한 목자의 사랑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주저앉아 있는 다윗을 일으키셔서 바른 길, 회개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목자의 사랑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모두 주님 앞에서 살펴보면 흠집투성이 인생들입니다. 목자 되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바른 길을 떠나서 고집대로 살다가 주저앉을 때도 많았던 우리들입니다. 그렇게 깨우치시고 부르셨지만 그 부르심을 외면하고 주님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해드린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참고 기다리시면서 우리를 바른 길로 부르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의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궂은 날씨 줌을 통해서라도 함께 모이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그분은 좋은 목자이십니다. 참으로 그분은 우리 모두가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는 목자이십니다. 로이 로버슨이라고 하는 미 해군 병사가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육일 하와이 진주만에 정박한 함정 웨스트 버지니아에서 복무하던 그는 삼백 대에 달하는 일본군 비행기의 공습을 받자 황급히 기관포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있는 탄환은 연습용 탄환뿐이었습니다. 실탄이 보급되기까지 십오 분가량이 걸렸는데 십오 분 기다리는 동안 그는 기관포에 앉아서 소리만 내고 싸우는 시늉만 했습니다. 가짜의 무력함과 허무함을 톡톡히 이 순간에 맛보았습니다. 이 사건이 있은 어느 날 그는 성경 공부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열 명쯤 모이는 병사들이 모였는데 그 그룹을 인도하는 사람이 각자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 한 절씩을 나누자고 얘기했습니다.
로이 로버슨이 알고 있는 성경 구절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외우려고 생각을 했는데 앞에, 앞에 있는 사람이 그만 그 삼 장 십육 절을 외우고 말았어요. 그래서 더 이상 자신이 외울 곳이 없으니까 자기 차례가 왔을 때 할 수 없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laughs> 다시 외웠습니다. 그날 밤 그는 교회 한 구석에 앉아서 자기가 걸어온 인생을 깊이 살펴보았습니다. 그가 내린 결론은 한마디로 나는 가짜다. 나는 가짜 인생을 살아왔다. I'm fake. 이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믿는 것도 가짜였고 애인 노력한 것도 가짜였습니다. 실탄 없이 공포를 쏘고 있는 자기 인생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 깨달음 앞에서 며칠을 깊이 반성하고 진짜가 되기로 결심하며 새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진실하게 예수 믿고 진실한 친구가 되고 진실한 애인, 진실한 인간이 되기 위해서 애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이 로버슨의 영혼, 그의 믿음을 소생시키신 목자께서 그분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아십니까? 로버슨은 한때 빌리그램 전도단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고 훗날 도슨 트로트만과 함께 내비게이터라고 하는 청년 신앙단체를 조직해서 많은 젊은이들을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고 그들의 믿음을 불 견고히 세우는 훈련하는 이 일에 삶을 바쳤습니다. 참으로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는 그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놀라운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목자는 이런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제 이 놀라운 주님의 은혜, 회복의 은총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칠십 장을 같이 부르시면서 우리에게 회복의 은총을 베푸신 주님의 은혜를 함께 찬양하십시다. 찬송가 오백칠십 장 다 오프하시고 뮤트하시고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물가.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풀밭 맑은 시내.